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25년의 경험으로 대선 후보님들께서 내시는 부동산 공약에 관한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재명 후보님께서 발표한 재개발 재건축 공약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캠프에서는 지금 이렇게 부동산 관련된 공약을 무한책임 부동산 이래가지고 1, 2, 3, 4, 5, 6 해가지고 이번이 6번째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그 여섯 번째가 바로 재개발 재건축 제대로 하겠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고 제 나름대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신속협의제, 그 다음에 4종 주거지역을 신설하겠다는 내용인데 발표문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재건축 재개발 신속협의제를 도입하고 500%까지 용적률 상향이 가능한 4종 주거지역을 신설하겠습니다. 정부 또는 지자체와 주민 간 신속개발이 협의가 되면 인허가 통합심의를 적용해 사업기간을 대폭 단축하겠습니다. 4종 주거지역 적용을 포함한 용적률 상향, 층수 제한, 공공기여 비율 등도 유연하게 조정하고 기반시설 설치에 필요한 비용도 지원하겠습니다. 다만 과도한 개발 이익이 발생하는 사업구역은 적절히 환수하여 지역사회에 환원되게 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신속개발에 협의가 되면 인허가 통합심의를 적용해서 재건축 재개발 기간을 대폭 당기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과연 그럴까요? 통합심의할 인허가가 거의 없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절차를 아마 모르시고 이 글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재건축 재개발 절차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정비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정비계획 결정 및 구역을 지정한 다음에 추진위원회 구성 승인, 그 다음에 창립총회, 조합설립 인가, 시공자 협력업체 선정, 요 앞에 건축심의, 그 다음에 사업시행계획 인가, 그 다음에 관리처분계획 인가, 이주, 착공, 준공인가, 해산, 청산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관할관청이나 지방군수 등이 개입하는 인허가라고 할 수 있는 내용은 기본계획 수립, 정비계획 구역, 그 다음에 추진위 구성 승인, 조합설립 인가, 사업시행계획 인가, 관리처분계획 인가식으로 쭉 나가요. 그런데 이 중에서 보시면 같이 통합해서 심의하는 인허가라는 게 없습니다. 추진위원회 구성 승인하고 조합설립 인가를 같이 해줘 버릴 거예요.
조합설립 인가하고 사업시행계획을 같이 해줘 볼게요. 사업시행 인가하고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같이 해줘버릴 거예요. 이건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해요. 할 수 있는 거는 기본계획 수립하고 정비계획 결정인데 지금 서울시의 오세훈 시장이 신속통합기획이라고 해가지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 부분만 기본계획 따로 하고 정비계획 따로 하고 이렇게 하면 시간이 걸리니까 두 개를 통합심의해가지고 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과연 그렇게 될지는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서울시 같은 경우는 지구단위 계획이라 그래가지고 별도로 조그마한 규모로 되어 있어요. 보통 정비기본계획은 대전광역시 기본계획, 안산시 기본계획 이런 식으로 시 전체의 기본계획을 작성합니다. 그런데 서울특별시만 특이하게 지구단위 계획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도시 전체 거 말고도 구분 구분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예를 들면 한강변, 압구정동 뭐 이런 식의 부분을 이 두 개만 조금 통합해서 빨리 당겨주겠다는 것이지 뒤에 거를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럼 법을 완전히 바꿔야 돼요. 절차도 완전히 뒤죽박죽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협의가 되면 통합심의를 적용해 가지고 대폭 당기겠다. 안 됩니다. 예, 이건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종주거지역을 신설하겠다는 건데 이 사종주거지역을 신설해 가지고 500%까지 용적률을 주겠다는 건데 이거는 제가 옛날에 2003년도부터 2009년도 사이에 노무현 대통령님 시절에 국토 그때 해양부였고 그 다음에 건설부였고 이런 상태였는데 그때 이미 역세권 지역에다가 500%를 주가지고 하겠다라고까지 했었습니다. 지금도 역세권 개발하겠다는 계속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랑 별도로 사종주거지역 신설한다는 게 얼마나 있을 수 있을지. 차라리 현재 3종 지역의 용적률 300% 있는 거를 350이나 400으로 늘려주는 것이 주택 공급에는 훨씬 더 유리하다고 제안을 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을 합리적으로 개선하겠다라고 했는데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이 되겠습니다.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을 합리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공동주택 노후화에 따른 주거 환경 악화를 방치하지 않겠습니다. 거주민 삶의 집 향상 관점에서 재건축 안전진단 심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구조안전성 비중 하향 등 제도를 개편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이 항목 중에 어떻게 변경할지를 구체적으로 언급해야 된다. 이 내용이 빠져 있고 그냥 잘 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항목이 여러 가지 많은 것 같으면 그런 얘기 나오겠지만 지금 재건축 판정을 위한 안전진단 기준은 나와 있는데 딱 4개의 항목에 있으면서 수치가 정해져 있어요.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구조 안전성에다가 0.5를 주고 주거 환경에다가 0.15를 줬습니다. 옛날과 다르게 뒤집어 섞어버렸죠. 이 얘기는 뭐냐면 니네들이 아무리 녹물이 나오고 전기가 자꾸 누전이 생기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주차도 못해가지고 막 2중 3중으로 된다 하더라도 건물 구조가 단단하면 재건축 못한다는 거죠. 이 목적은 뭐죠? 재건축을 지연시키겠다는 목적입니다. 재건축 직인시키겠다는 목적으로 나온 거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재건축을 이렇게가 지연시켜가지고 좀 거기에 있는 저소득층, 세입자가 다른 데로 쫓겨나지 않도록 도와주겠다라는 정책 개념을 가지고 만든 것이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이 중에 어떻게 하겠다는 게 구체적으로 제안이 해야지, 그러지 않고 잘 하겠습니다 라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공공재개발을 활성화하겠다라고 되어 있는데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공재개발을 활성화하겠습니다. 공공재개발 시 종상향 등 추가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임대주택 기부 체납 등 공공기여 비율을 사업구역에 따라 탄력적으로 조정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공공재개발이 뭔지 아시고 하는지 모르시고 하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윤석열 후보께서 똑같이 얘기해서 똑같은 평을 합니다. 여야를 제가 구분하는 게 아니니까 죄송하지만 오해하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편집해 매년 초에 내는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에 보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대한 해설을 쭉 해놨는데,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2조에 보면 정비사업의 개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재건축 사업이 먼저 나오고 재개발 사업이 나와요. 그런데 이 재개발 사업의 개념에 가지고 작년 2021년 4월 13일에 공공재개발 사업이라는 개념을 넣어놨습니다. 추가를 했죠. 그러니까 재개발 사업은 재개발 사업인데 이런 경우를 공공재개발 사업이라고 한다라고 추가해서 법을 개정을 했어요. 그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이입니다. 특별자치시장, 여기 보시면 이 경우 다음 요건을 모두 갖추어 시행하는 재개발 사업을 공공재개발 사업이라 그러는데, 그럼 모두를 갖춰야 되는 내용이 뭐냐? 첫 번째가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 자치구역 구청장을 이제 시장군수 등이라고 하는데, 이 시장군수 등 또는 토지주택공사 등이 주거환경개선 사업의 시행자가 되든지 아니면 재개발 사업의 시행자가 되든지 또는 재개발 사업의 대행자가 되든지 이렇게 해야만 된다. 이게 첫 번째 조건이잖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은 건설 공급되는 주택의 전체 세대수 또는 전체 연면적 중 토지 등 소유자 대상 분양분을, 그러니까 조합원들 가져가는 분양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주택의 세대수 또는 연면적의 100분의 50 이상을 지분형 주택, 공공임대주택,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으로 공급을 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분형 주택하고 공공임대주택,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이 뭔지를 제가 해설을 쭉 해놨는데, 이 중에 뭐 임대주택은 다 임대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지분형 주택은 사업시행자가 토지주택공사 등인 경우에 분양 대상자하고 사업시행자가 공동 지분별로 있어서 소유를 한 거죠. 예. 그러다 점점 돈을 내 가지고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일반 사람이 가지도록 이런 식으로 만들려는 주택을 원하는 건데, 어쨌든 이 경우는 일단 공공재개발 사업 시행이 두 가지 조건에 맞추어 가지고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공약으로 공공재개발 사업 시행을 활성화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면 공공재개발 시행이 가능해야 될 거 아닙니까? 가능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사업 시행자가 당연히 시장군수 등 토지주택공사로 지금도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거환경 개선 사업 하려고 뭐 하면 돼요. 근데 주거환경 개선 사업 할 곳이 별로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재건축 재개발은 원칙적으로 해당 정비구역 내의 토지 등 소유자가 주인이기 때문에 토지 등 소유자 일정 비율 동의 없이는 사업시행자나 사업대장자가 시장군수가 된다든지 토지권이 된다는 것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는 재개발 정비구역 내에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를 얻어야 되는데, 조금 전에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지분형 주택, 공공임대주택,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이렇게 공공을 막 때려 넣으면 동의를 하겠냐고요. 동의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공공재개발 사업 시행 확산을 하겠습니다 라는 것은 거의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재고를 해서 구체적으로 낮춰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고도제한지역, 네 번째로 고도제한지역 일종 일반 주거지역 맞춤형 지원 대책을 하겠다는 건데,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고도제한지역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도시기반시설, 생활형 SOC 투자를 적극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주택정비가 시급한 지역은 공공정비사업을 통한 저층 고밀 개발 등 다양한 방법을 검토 추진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요 고도제한 지역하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의 도시기반시설, 생활형 SOC 투자를 적극적으로 한다. 고도제한 지역, 공항 때문에 많이 그렇죠. 항공 때문에 많이 주변에 있습니다. 그 지역에다가 도시기반시설, 오타났네요. 생활형 SOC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겠다. 이게 잘 무슨 얘기인지 구체적으로 제안을 해주셔야 국민들이 알아듣습니다. 그 다음에 저층고밀 개발이다. 이게 또 무슨 의미죠?
저층인데 고밀로 개발하겠다. 이것도 어떤 의미인지 구체적으로 제안을 좀 해주셔야 정책 공약이 아 맞다, 정말로 맞구나, 예, 이재명 후보 측 영역이 맞구나 라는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재정착 위해 원주민 특별대책을 하겠다. 내용은 원주민 재정착 지원 비용을 공공기여에 포함시키겠습니다. 분담금이 부족한 분들에게 기본주택을 공급하고 상가 소유자, 상가 세입자, 다가구주택 소유자 등이 생계를 잃지 않도록 정당한 보상책을 마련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환영합니다. 좋은 공약인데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재를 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주민 재정착 지원 비용을 하겠다. 돈이 있어야죠. 그 다음에 분담금이 부족한 분들에게 기본주택을 공급하겠다. 상가 소유자, 상가 세입자, 다가구주택이 정당한 보상책을 넣겠다. 정부가 해주겠다는 건가요? 지자체가 해주겠다는 건가요? 아니면 사업 시행하는 조합, 그러니까 조합원들한테 이걸 부담시키겠다는 건가요? 정확히 나와야죠. 예. 외상을 가지고 와서 빚내 가지고 하겠다면 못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 이걸 지금 뭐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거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재원을 가지고 어떻게 하겠는지만 제대로 나오면 굉장히 환영할 만한 그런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리모델링 대책입니다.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리모델링 특별법을 제정해 세대수 증가와 수직 증축을 지원하겠습니다. 인허가 절차, 안전진단과 안전성 검토 기준을 정비해 사업기간을 단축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보시면 리모델링이라고 생각하시니까 보통 우리가 헌 아파트, 헌 주택 사서 들어가서 안에 인테리어를 새로 하는 걸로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이 리모델링 주택 사업이라는 것은 기존에 있던 아파트를 골조만 남기고 다 뜯어버려요. 다 뜯어버려가지고 사업이익이 나야 되니까 조금 증축을 시켜가지고 세대수를 늘어해주고, 그 다음에 주로 일자형 복도, 공통복도 되어 있는, 엘리베이터 내리면 두 세대 있고 이런 데가 아니고 엘리베이터 내리면 양쪽으로 쭉 깔려있는 아파트 지금도 많지 않습니까? 그렇게 일자형 복도로 되어 있는 것에 대한 것을 발코니하고 그 복도 부분을 증가시켜 주겠다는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이걸로 가지고 기존의 골조를 놔두면 거의 건축비도 재건축 재개발하는 것과 맞먹게 들어갑니다. 80% 이상 들어간다는 게 일반적인 얘기죠. 그렇게 따라 가지고 세대수 증가하고 수직 증축에 한계가 있어요. 솔직히 말하고 싶은데 재건축을 하고 싶은데 용적률을 높게 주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리모델링을 하고 있습니다. 신도시 같은 경우에. 예. 그래서 차라리 신도시 쪽에다가 용적률을 확 더 주겠다 하는 것이 더 리모델링 쪽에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리모델링 자체를 하면서 세대수를 증가하고 수직 증축을 하도록 하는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7층짜리 아파트에다가 아니면 10층짜리 아파트에다가 10층을 증축을 수직으로 더 하겠습니까? 그러면 잘못하면 주저앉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나는 죽어도 재건축 안 하고 리모델링 하겠다라는 사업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자연히 용적률 완화를 시켜주면 세대수 증가는 해결되기 때문에 차라리 일기 신도시나 리모델링 대상 지역에다가 용적률을 더 주겠다 해가지고 재건축을 바꾸려면 바꾸라. 그럼 지원해 주겠다. 이게 훨씬 더 좋은 정책이니까 한 번 더 한번 검토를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로 보시는 분은 밑에 보시면 저의 경력사항과 제가 지금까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 경력사항과 그 다음에 재생 목록이 있으니까 부동산 정책 관련 것도 보실 수가 있고 r119co.kr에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쪽에 김조영의 부동산 세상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